이거 저 마른 호박하고 가지는 거의 따끈따끈한 물에 불리죠. 불려야 건져가고 바로 나물 볶은다. 이거, 이거 미지근 물이거든. 이게 일단 다 불리죠. 이렇게. 예, 이러면 대변에 붓거든 이게.
음,
땅에 불었을 때 딱 볶은 짜고 바로 그 몸으로 볶아주는 거. 안 삶고. 요거만 안 삶는다. 작은 거는 놔놓고 동글동글하게 다 놔놔. 큰 거 요거만. 호박나물은 간을 소금 가기거든.
음,
이는 새파랗게 해 먹어야 되니까 이 정도만 참기름하고. 이것도 볶아주면은 조금 덜 불었던 것이 솥에서 딱 내려서 붓거든. 아까 솥에서 다 자꾸 터진다, 야, 그지? 먹어봐라. 오돌오돌 맛있다. 참 달큰하다. 음, 음, 오돌오돌하지.
음, 호박 제일 맛있네. 음,
제일 쉽고 맛있네. 가지는 이거 어린 걸 저 저 삶아가 말리 놓으면은 이 그냥 담가만 해도 되거든.
응, 응, 응,
근데 내가 딱 담가보니까 이 고추씨 같이 조랑조랑 있지.
어,
이는 가지 센 걸 지금 말랐는 거라.
어,
그러니까 도저히 안 돼서 내가 한번 삶아줬거든. 이 고추가 고추 시거질 있는 거는 가지 어신 걸 말랐다는 거.
아, 아,
그래서 충분히 한번 삶아갖고 중중 썰어가지고 볶아줘야 된다는 거야.
아. 좀 기다랗게 먹자.
기다랗게 못 먹는다 이거 질겨가지고.
헐.
이거 어린 저, 저 부드러운 것 같으면은 기다랗게 할 수 있지. 원래 보름나무는 기다랗게 먹는 게 아니다. 따박따박 썰어가지고 손새 올라오고 딱 치대가지고 그 양념을 배고를 해 먹는 거지. 이것도 봐라.
응?
큰 거 찢어줘야 되겠다. 이렇게 기담하게.
아, 진짜 시원해.
응, 액젓 한번 해보자. 액젓 세서 우리 양이 같기 때문에 항상 액젓 세 스푼 넣어주면 되네.
응,
그냥 이거 하자 그냥.
응.
응. 소금 조금 하고 한 꼬집 하고. 응. 참기름 할까 수염 할까? 솔직히 식용유 볶아주면 더 나물이 착 까봐진다. 좀 까봐, 이 딱 까봐지는 거다 이게.
이거 식용유 주면 이 번들번들하지.
어,
그 참기름은 이 번들번들 안 하는 거라. 가지 같은 게 더 번들번들하네.
어.
<laughs> 껍데기에 코팅이 돼갖고. 나 씻고 난 뒤에 참기름을 좀 해줘야 돼. 깨소금 다 이어주고. 이래갖고 딱 거기 그냥 뚜껑 다 쩌삐. 호박 가올게. 아주나면 지르는 게 들깨가리 좀 할까?
아니?
하지 말자. 껍질 꺼주기 집에서 싱겁다. 그죠? 간을 많이 먹네. 까지나물 이거 또 해놓으면 딱 콕 삶아가 해놓으면 맛있는 건데 쫀득쫀득해. 다 식었거든. 계속 좀 많이 해줘 이거 보름나물을. 보름나물 위에 뿌려주고.